자, 그럼 당근팀부터 시작해볼까요? 당근팀 잘할 수 있나요? 네. 자, 그럼 하나, 둘, 셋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자, 그럼 기범 친구부터 시작해볼게요. 준비, 시작!
기범아, 볼링핀! 볼링핀!
어딨어?
저, 저기 있잖아, 바로 오른쪽에! 저기, 저거 안 보여!
<laughs> 정답!
그렇지!
자, 다음 친구, 민서!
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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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을 찾아라.
정답!
찾았다! 예.
연재 친구!
변기! 아, 변기.
오! 변기가 있다고?
변기통이 있어?
되게 조그만가 봐.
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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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그렇지. 그, 그렇지.
정답! 자, 다음!
예!
세움이!
참에.
그건 레몬인데?
그, 그걸, 그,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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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버려?
<laughs> 정답!
정답! 야, 도토리!
제인이!
도, 도토리 정답!
정답! 자, 마지막 유성이!
팝잇! 팝잇!
정답!
예! 팝잇!
여기까지! 사십팔 초!
브라보! 박수!
박수!
예!